뒤로 더.
터치 터치 오케이.
사, 삼, 이.
가비 가비 가비. 아 좋아 좋아.
콜, 콜 많이 해, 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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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좋아. 따라가, 따라가.
나이스. 에이, 오케이.
화이팅!
형아 자신 있게 돌파해. 자신 있게. 유섭이도 자신 있게 하고. 공모 공모. 유섭 유섭 봐. 형원이랑 이 대이. 형원이랑 형원이랑 이 대이야.
넘어와, 넘어와!
나가줘 나가줘 진서 spacing 해줘. 그렇지.
팔,
좋아, 좋아, 형원 good.
Good good. 아 나이스.
박스, 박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네.
형원아 유섭이랑 유섭이랑 해. 유섭이랑 형원이가.
수비 콜해, 수비 콜!
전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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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하나
얘들아, 핸드 써, 핸드, 핸드! 핸드 써, 핸드!
가줘야 돼. 진서야 가줘. 에에에. 진서 조심. 잘 보, 빡빡하게 보시네.
일 쿼터 끝나고 물어.
넘어와 넘어와.
아, 이거 한 명 나와 있을 거야.
받아줘 반대.
아, 한 개, 두 개. 응, 한 개, 두 개 하지. 현아, 해봐. 유서 비켜줘, 비켜줘, 동현아. 가지마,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저런 걸 몰라.
좋아, 체크하자. 손, 손.
준영, 준영. 현아, 현, 체크해줘야지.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준영, 준영.
네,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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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그리고 말 좀 많이 해라.
재백이랑 넣었다.
너무
재백이랑 유섭이 이 대 다 비켜줘. 오른쪽에서. 유섭이, 재백이랑. 재백, 재백, 유섭, 유섭. 애들 왼쪽으로 다 몰아넣고 둘이서 이 대 이 해.
왜 긴장해? 아니 아니. 긴장해 보인다.
형은 오지 마라. 현, 현. 재백이랑 현아, 현아. 반대쪽에서 막 이렇게 오지 마. Spacing 해줘야 돼. 맨투맨 있어. 니한테도 screener 말고는 오라 하지 마.
얘들아 하나씩 하자, 하나씩.
진서야, spacing 할 때 이 대 이 할 것 같으면 가지 마. 님 벌려줘, 슈터니.
햄, 햄, 햄!
어허,
헤이, 두 쓰리자, 두 쓰리, 햄, 햄, 햄!
우리는 멤버 좋다. 진서 더 벌려줘. 효원이, 효원이 봐야지, 효원이.
십, 구, 팔.
가be, 가be, 가be.
수비 콜, 수비 콜!
Good, good. 손들어, 손들어, 손, 손.
Good 체크, good 체크. 아, good shot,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오! 에이! 형원아, 그래, 자신 있게. 재배가.
재명이 뭐라?
오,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밀어 밀어 밀어. 애들 넓혀 넓혀. 형아 형아 나와.
Good, 찬스.
안에 가운데.
진, 진석고, 진석고. 어이, good! 까비, 까비, 까비.
얘기해, 얘기.
성원이가 지금 똥을 싸고 있어. 방금 패스 끊으면 안 되지.
빨리 올라와.
자, 일 분, 일 분. 진서야, 일 분.
넓혀줘 넓혀줘 넓혀줘.
그렇지, 찬스.
Good shot good shot.
우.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급하다.
자, 공 보고 수비 하나 하자.
수비 콜해 수비 콜. 밀어 밀어 밀어.
오십 초 남았습니다.
찬스네, 제발. 컷 들어와줘야지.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공격 한 번 더 있대.
수비 콜 수비 콜 수비 콜. 수비 손.
저렇게 소리 지르는 거는 뭐 백 퍼센트 억울하다, 알겠나? 저도 뭐 할 거고. 아, 이거 원툴이다, 이거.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십오 초!
하나 만들어 하나 만들어.
형아, 다 넣자. 오케이, 오케이. 네.
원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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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수면아 수면아.
아이, good, good. Good 파울, good 파울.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수비 하나 하자.
삼 초, 삼 초.
사람 봐, 사람 사람 사람.
다시, 다시 잡을 거다, 무조건.
사람 봐. 스크린 걸리지 말고 나와.
그래, 다시 잡고 무조건.
녹화?
됐어, 됐어, 됐어. 일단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준영이, 준영이.
너무 좁다 얘들아. 상범아, 너 골밑 싸움 안 돼.
서울이 안 불리네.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 몸싸움이 돼?
아, 수비할 때?
아니 아니 공격할 때 몸싸움
들어가서, 들어가서 빼야 돼.
몸싸움 되면은 유섭이 스크린 걸어주고 실링을 해, 실링을.
그러니까 마무리를 하면 안 되고, 빼야 돼.
유섭아, 쓰리 쏘지 말고 파세요. 한번 파세요.
저, 이십삼 번
한번 파라고. 파고 빼, 파고 마무리하려고 하니까.
그래, 그러니까. 십이 점이면
아니 아니야, 십이 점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우리 거 할까 하면 돼.
할만하다고 얘기하려고
어, 우리 거 할까 하면 돼.
그거 너가 잘하는 쓰리투가 왜 그거 안 하노?
그리고 얘들아 삼 점 들어가는데 왜 아무도 체크를 적극적으로 안 하지 모르겠어.
지금 거의 삼 점에 세 개 먹었거든.
그러니까요.
어.
가드 앞선들 나가주고 사십오 도 나가주고 해야 돼.
three two 다음에 또 먹히면 그냥
자, 그리고 맨투맨 오면 그러니까 생각해 오지 마. 여기로 이렇게 예를 들면 제백 오른손 제백 하니까 왼쪽에서 하든 둘이서 main handler랑 이 대이 할 때 막 오면 안 돼. 그쪽으로 반대쪽 사이드로 믿고 다 대기하고 딱 공격 전개하는 순간 같이 컷인 들어가든지 해야지. 그 막 막 공 못 못 빼는 것 같아서 도와주러 오고 익하면은 순간적으로 더블 팀 오고 이런단 말이야. 어, 믿고 weak side 확실히 만들어줘야 돼.
그리고 패스 받으러 나올 때 최대한 밀다가 좀 해주고.
형이 또 이런 패스 하지 마. 확실하게.